아, 반갑습니다. 예, 네네.
네, 안녕하세요.
우리 병원의 마스코트라고 하실 네 분을 제가 모셨는데요. 모신 의미는 잘 아시죠? 예?
네, 네.
네, 우리 김 여사님은 저를 뵌 지가 얼마나 되셨죠?
지금 8년째인데요.
8년째.
네.
그리고 이 병원 오픈하고, 오픈 무렵에 바로 오신 거죠?
오픈하고, 네. 오픈하고 바로 왔어요.
오픈한 무렵에 오셨고.
네.
우리 김 여사님은 몇 년째?
저는 7년째요.
7년 차.
네네네.
그러니까 이 병원에서 꼭 계속 7년 차.
네네. 다른 데 안 가고 처음에 수술하고 바로 여기로 왔어요. 가평 푸른숲 요양병원으로.
그러시구나.
네.
그 다음에 우리, 그러다 보니까 좀 더 김씨네?
아니, 저는 신씨잖아요.
아, 신여사님.
예.
네, 신여사님 몇 년 차?
아유, 아유.
황씨, 신씨.
저도 2018년도 9월 달에 왔으니까 지금 이제 6년 넘고 7년 차 들어가는 거죠.
네. 6년, 7년 차 넘어가시고. 네.
네.
그 다음에 우리 황 여사님은?
저는 5년 2개월 됐습니다.
5년 2개월.
네.
그러면 5년 2개월이면 그때가, 그리고 진단은 언제 받으셨는데?
19년.
19년도. 그러면 지금 진단하고 나서 몇 년째인가요?
지금 그러니까 여기서 처음 수술하고 와서 바로 왔어요.
진단하고 나서, 수술하고
수술하고 항암, 첫 항암하고 바로 왔어요.
그러니까 대장암 수술 받고, 그때 수술하고 나서 병기가 3기?
3기에서 항암하는 도중에 간으로 전이돼가지고 4기.
네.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3기로 수술하신 거죠?
네.
3기로 수술하는 보조적 항암 중간에 간으로 전이가 됐으니까, 그러면 이제 4기가 되는 거고, 4기로 해서 항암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완전 관해, 이게 암이 완전 사라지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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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계속 3개월에 한 번씩 3년을 넘게 계속 관찰을 했어요. 추적 관찰을.
그러니까 완전 이렇게 사라지고 난 다음에, 간에, 예, 예.
네, 네. 간으로 간 것 때문에. 그렇게 했는데 5년 다 되도록.
5년 다 들어 그 재발이 안 되셨고. 그럼 중간에 치종탕 좀 드셨죠, 그때?
아, 처음에 와갖고, 처음에 와서는 막 죽을 것 같으니까 치동탕도 먹어보고 뭐 별거 다 먹어봤어요.
처음에 와서 좀 드셨던가요?
그래서 항암할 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근데 보통의 그 이제 대장이죠? 직장, 대장에서 이제 그 간으로 전인 상황에서 항암만 해가지고 간에 있는 게 완전 간에, 그런 게 소멸되기는 쉽지가 않아요.
네, 되죠.
통상적으로. 예? 그런데 이제 거기서 이제 플러스 알파적인 게 있어가지고 어쨌든 관해가 됐고, 관해 이후에 이제 지금 재발이 안 됐단 말이죠. 그리고 대장암 같은 경우는 처음에 간으로가 전이가 되면 그게 수술하거나 보통 수술을 하는데 관해가 된 다음에 보통 또 18개월 만에 또 전이가 돼요. 근데 이제 그 어떤 이염 기간을 넘기신 거지.
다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아마 의미가 있고. 그 다음에 우리 신여사님 같은 경우도 내가 저 기억이 많이 남아요. 왜 남냐 그러면 처음에 진단하고 오셨을 때 그 난소암이 복막전이셨잖아.
난소암 복막에 위, 대장.
네. 그러니까 여러 군데 전이 되셨고 그때 아마 저기 지금 현재 주치의 선생님도 예후를 갖다 한 1, 2년 보셨을 건데 그 당시에
아, 복수차. 그러니까 한 뭐 6개월에서 1년?
네. 1년 정도.
네.
그러니까 저도 그 당시 이제 기억이 남는 게 우리 신 여사님이 좀 너무 많이 전이가 됐고 그 다음에 또 난소 복막은 그게 또 쉽지가 않은 상황이고 그래서 저는 넉넉 잡고 예후를 2년 봤단 말이죠.
네.
근데 지금이 몇 년 차?
지금 이제 7년 차 들어갔죠.
7년 차.
네, 네.
대단하시죠.
네.
예, 7년 차고 그 다음에 지금 또 제줄라?
네, 지금 4년, 3월, 4년 먹었고, 예, 지금 이제 5년 접어들고 있어요.
4년 차인데 예, 제줄라를?
예, 그 한 가지 표적항.
근데 그 표적항암제 하나가도 지금 현재 쓰고 있는 병원에서 유일하다면서요? 이렇게 오래 장기간 쓰는 게?
예, 제가 이제 지난달에 한 달에 한 번 제가 이제 가서 검사 받고 약을 한 달치를 받아온단 말이에요. 경구용 항암제라서. 그러면은 저번에 갔을 때 제가 50번째예요. 그 한 가지 약을.
아, 한 가지 약은 50차?
그러니까 50차예요.
네, 50차.
그래서 앞에 <laughs> 오자를 그리는 환자가 그 교수님 환자 중에 저 하나라고 굉장히 기뻐하시더라고요.
유일하다고? 네.
이 약이 이제 백혈병이 오는 거예요. 부작용이.
그렇죠.
모든 부작용이 있잖아요.
부작용. 예, 예.
그걸 이제 제가 약을 체중이 이제 많이 안 나가니까 정상적인 약보다 조금씩 줄여서 네, 조금씩 줄여서 이렇게 적응하게끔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용량을 줄여서. 예. 예.
특이하게 제가 또 세 군데를 다니니까 병원을 그 교수님들이 다 공유가 돼요.
정보가.
네, 특이한 케이스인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해보니까 예, 이 같은 약을 써도 어떤 분은 잘 듣고 어떤 분은 안 듣는 게 그게 뭐 나쁘고 수술도 마찬가지고 똑같은 수술을 해도 그거를 회복을 하느냐 그리고 이 항암 부작용을 잘 이렇게 극복을 하느냐 거기에 딸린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근데 저는 사실 처음에 왔을 때 막 제대로 걷지도 못했단 말이에요.
그렇죠.
복수도 많이 차고 막 온몸이 부어가지고 그때 림프가 다 막혀가지고 힘들었는데 제가 남편이 이제 저를 간호를 하고 있었잖아요.
예, 네. 당시에?
예, 예, 여기 와갖고.
여기 오셔서?
예, 예.
여기서 남편분이 좀 계셨던가요?
예, 예.
네, 그래가지고.
계셨죠, 계셨죠.
예, 예.
해를 넘기면서. 그러면 잘 걷지도 못했다가, 그래도 먹지도 못했는데, 주사를 거의 사는 거지. <laughs> 위너프라든가.
그렇죠.
예. 뭐 계속 토하고, 막 잠도 못 자니까. 그래서, 아, 내가 집에 있었으면 이걸 극복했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뭐 먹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옛날에 암이 걸렸으면 내가 진짜 죽었을 것 같아요. 살짝 말라서. 근데 그나마 영양제도 있고 좋은 시절에 제가 암이 걸린 것 같더라고요.
좋은 시절.
네, 생각해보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그 전에 그 신모 여사 있잖아요. 고인이 되셨지만.
네, 제 친구.
그렇죠.
네, 네,
친구인가요? 신모 여사. 그분을 나는 생각하면서, 그러니까 제가 이 병원 전병원에 개업했을 때 신모 여사라고 있어요. 그분 병명 뭐였죠?
횡경근 육종암.
육종이던가요?
네.
그 육종암인데 그분이 처음에 이제 병원에서 항암을 권유를 하니까 항암 자체에 대한 어떤 두려움 때문에 항암을 안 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거의 말기 상태에서 어쩔 수 없이 우리 병원에 오셨단 말이에요. 우리 병원에 오셨는데 여기 여러 환자분들이 항암하시고 뭐 머리도 빠지고 구토도 하고 그러면서도 이겨내는 걸 보니까 그분도 이제 자신감을 얻으신 거예요. 자신감을 얻어가지고 이제 항암 치료를 받으신 거죠. 항암 치료를 받고 나서 거의 한 1년 반 만에 완전 관해, 암이 완전 사라지는 정도 효과를 봤어요. 효과를 봤는데, 그러고 있어 며칠 있다가 이분이 퇴원하시겠다는 거야. 그래서 저로서는 아니다. 이제 출발인데, 그런데 이제 그분이 양평에다가 집을 하나 사셨다는 거야. 어? 집을 사가지고 거기서 공기 맑은 데서 계시면서 여기에 외래로 오시겠다. 어? 근데 집을 사놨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더 이상 입원을 만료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러고 나서 가신 지 몇 개월 만에 재발되신 거야. 그러고 나서 돌아오셨는데, 돌아오셔가지고 다시 항암을 해도 이제 안 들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 친구분이 우리 신여사님, 그분을 통해서 이제 저를 알게 되신 거죠. 근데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우리 신여사님도 완전 뭐라 그럴까요? 어떤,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돼? 기적적이라 그러면 좀 이상하고 어차피 본인의 어떤
저기 지금 다른 교수님들이 기적이라는 말밖에 네, 제가 이거는 다발성 전이가 다섯 개과 협진 수술을 제가 두 번을 했으니까 1년 7개월 만에 또 한 번 완전 개복을 했고 또 세포독성 항암 또 하고 그리고서 이제 제가 브라카 변이가 없다 보니까 브라카 변이가 있으면 림파자를 먹는데 이렇게 전이를 늦추는 그래서 저는 먹을 게 없었어요.
표현을 못한다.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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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브라카 변이가 없어서. 근데 이 제줄라라는 약이 들어온 거예요. 그래갖고 제가 그걸 먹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의학적으로 봐서는 기적인데 그 기적이 그냥 기적이 아니고 그 대단한 노력, 그 다음에 또 노하우, 이런 게 어우러져 가지고 지금 같은 결과를 나타냈고 앞으로 또 갈 일 많으니까, 예? 그렇죠. 그걸 이제 우리가 하나 어떤 그 매듭짓는 의미에서, 예, 이 자리를 제가 마련했던 거고, 우리 김 여사님은 뭐 대장암인가?
네.
대장암이시고.
별이 두 개예요.
그러니까 폐암, 그러니까 단독으로 원발이 다른 예, 두 가지.
대장암, 폐암. 네네.
예.
대장암은 지금 7년째, 여기 좀 수술하고 18년도에 수술하고 들어와가지고.
그러면 그때 수술 당시 병기가 3기?
네.
3기인데?
복부까지 다 그때 있었다고 그랬거든요.
복부?
네.
그럼 복막 쪽?
복막도 그랬는데 모르겠어요.
그럼 4기네. 예, 대장암 4기. 예.
그때는 뭐 4기인지 3기인지 정신이 없어서.
어쨌든 그랬고.
그랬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프랑스에 와서 3년쯤 됐을 때 이제 폐에 뭐가 좀 있다 그래가지고 그게 이제 검사를 해보니까 폐암이라서 수술을
그러니까 대장하고 다른 폐 자체 원발암.
네네. 네.
네네.
그래서 두 개인데 제가 생각할 때는 진짜 이런데 집에 있었으면 분명 전이가 됐을 거다.
아, 대장암이 전이가 됐을 거다.
그렇죠. 네네.
따로, 따로.
그리고 그랬는데 여기 와가지고 이제 치료를 이제 여기 규칙적인 생활을 하고 집에서 생활하고 틀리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저는 여기 푸른숲에 굉장히 감사하거든요.
아니, 무슨 그렇게까지 말씀을 감사하고.
네. 이제 신환들도 오시면 우리를 보면서 이제 희망을 갖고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이제 7년 있었다고 이제 밥 식사할 때 처음은 신환들한테 물어보면 뭐 어제 들어왔다 일주일 됐다 그러면은 몇 년 계셨어요? 저희 뭐 그래요. 암 환자 같지 않다고. 7년 있었다 뭐 옆에 분들은 또 8년 있었다 이러면은 다들 막 놀래요.
그렇죠. 네.
여기 어떻게 있었냐고. 처음에는 우리도 왔을 때는 보름 있다 가고 원래 목적은 2주다. 그리고 뭐 항암 끝나면 간다 생각하고 왔던 게 이렇게 됐다. 왜냐면 완치가 났으니까 있는 거다. 치료 그래서 이런 데 있어야 된다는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진짜 우리는 암은 걸렸지만 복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laughs> 그렇죠. 예, 남들 보기에는 환자 같지 않은.
네, 네, 네. 처음에 항암할 때 힘들었어요.
그렇죠.
6개월 했으니까.
예.
네. 그런 재밌게 지내고 있어요.
집에 있어서 우울해서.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김두리 여사님도 내가 볼 때는, 참,
신장암 4기 말기라고 그랬어요.
4기.
말기.
4기하고 말기하고 같은 개념이긴 한데, 지금 그 흉추전이죠?
말기. 네.
흉추하고, 그 다음에 폐?
폐.
흉추, 폐. 그러니까 이제 신장암 4기신 거고, 그리고 특징적으로 신장암이 또 쓸만한 약이 많지가 않아요.
네. 네,
효과적이 많지도 않고, 그래서 이제 임상에 참여를 하신 거잖아요.
네.
근데 임상에 참여한, 아까 임상약이 뭐라 그러셨죠?
아테졸리주맙.
아, 그래, 이름도 어렵네. 그런데 이제 이분은 또 우리가 특이하신 게 뭐냐 그러면, 그 뭐 병원 이름을 이야기해도 되겠죠. 아산병원에서 임상하시잖아요.
네.
예, 아산병원에서 처음에 그 임상약을 모집군이 20명이었어요. 20명을 가지고 임상을 했는데, 그 19명은 1년도 안 돼서 다 탈락하신 거죠?
그랬다고.
예, 1년도 안 돼 다 탈락하시고, 지금 유일하게 지금 몇 년 차?
네.
8년 차.
그러니까 임상약을 8년 차 가지고 지금 한 가지 약으로 지금까지 암이 유지가 되고 있고, 그 다음에 또 보시다시피 부작용도 거의 없고, 예?
아, 하나.
이게 제가 볼 때, 그 아마 주치의도 아마 좀 난처할 텐데, 어떤 의미에서?
아니라 가면은 이제 그만해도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곤란한 거지. 예? 이게 그 임상으로서 의미도 예를 들어서 19명, 아니, 20명 중에 19명은 다 탈락하고 혼자만 유일하게 있으니까 임상약만의 효과인 건지.
저번 주에도 180 몇 회라고 그랬어요.
예, 예. 아, 항암이. 예, 예, 그렇죠.
180 몇 회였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제가 우리 저기 김 여사님이나 황 여사님은 같은 대장암 계열이니까 좀 또 다르고, 제가 이제 우리 신 여사님하고 우리 김두래 여사님하고 공통점이 좀 있어요. 제가 볼 때. 응? 그렇죠. 왜냐하면 신 여사님도 처음에 그러니까 6, 7년 전에 제가 뵀을 때는 교과서적으로는 예후가 2년, 응? 2년 정도. 어? 그리고 실질적으로 네.
제가 처음에 사기 B였으니까. 복수도
네, 그렇죠. 그리고 난소에서 복막으로 인해서 복수가 차고, 복수가 차면 그게 첫 번째 항암은 잘 들어요. 복수가 마르는데, 그 다음에 이제 그게 재발됐을 때는 그 복수가 좋아지지가 않거든요. 좋아지지도 않고, 그 다음에 또 거기에서 재발된 거에 대한 예후도 또 아주 불량하고, 근데 대단하시죠. 대단한데, 그건 제가 볼 때는 그런 약만의 문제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양의학적인 약만의 문제는 아니고, 우리 신 여사님이나 김두래 여사님 아까 말한 두 가지 공통점, 제가 보는 두 가지 공통점이 있는데,
그렇죠. 항암하고 뭐 모든 게 다 조합이 돼서 좋아질 수도 있죠.
그렇죠.
약은 다 똑같이 쓰는 거죠. 딴 사람들은.
거기서 이제 특징적인 게 뭐냐 그러면 끊임없이 움직이는 거. 예, 네 분 다 공통적이잖아요. 네? 네? 그게 꼭 운동이라고 해도 되지만, 어? 끊임없이 좀 이렇게 내 몸을 움직이는, 그렇지. 꾸준히 그게 루틴으로 이렇게 움직여서 내 몸에 대한 어떤 그게 이제 결국 혈액순환 개념이기도 하고, 이제 그게 혈액순환이 잘 됨으로써 이제 면역력이 올라가니까, 이게 가장 특징적인 공통적인 점이 있단 말이에요, 네 분이.
맞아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우리 병원에서 기여했다면 그런 조건을 만들어준 거.
네.
자연 환경이나 이런 게. 이거는 돈으로 살 수가 없어요.
네,
어? 그거는 내가 볼 때 우리 병원의 1등적인 거고, 또 그것을 10분 활용했다는 게 이 네 분의 가장 큰 공통점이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음식이다.
맞아요.
네? 음식인데, 내가 이게 처음에 오신 분들 보면 신 여사님, 특히 우리 김두래 여사님을 내가 저기 소개하는 이유는 뭐냐면 식단에 대한 소개. 식당에 가보면 이 식당에서 김두래 여사님 음식을 보면 거의 한 60%는 야채 종류잖아요. 예, 야채. 그냥 야채 가지고 우리가 항암식품이라고 하는 뭐 브로콜리, 케일 같은 뭐 이런 거기다 항암 주스랄지 이게 아마 좀 비결 아닌 비결일까? 어?
그러니까 핵심적인 두 개, 그냥 끊임없이 움직여서 그 운동 개념에 대해 내 몸에 이렇게 면역력이나 이런 걸 좀 일깨우게 하는 어떤 그런 노력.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내 몸을 구성하는 어떤 음식, 예? 음식을 갖다가 어떤 아까 말한 도움되게 이렇게 드시는 게, 그거는 네 분 다 공통점이 있잖아요.
네, 네, 맞아요.
음식에 대해서 하시는 거.
네.
그러면서 그게 바탕이 됨으로써 그 다음에 의학적인 치료가 플러스가 됐을 때 그게 시너지가 나지 않냐.
네.
예?
그러니까 우리 몸이 좋은 약이나 좋은 치료를 했을 때 받아들일 수 있는 내 상태를 만들어.
그렇죠. 네. 그럼요.
그건 내가 만드는 거니까.
그렇죠. 예, 예.
그래야만 약효가 참 잘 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사실 우리가 야채 이렇게 먹는다는 게 우리 해다 주는 것도 힘들 때 못 먹잖아요. 항상 막 스스로 힘든데 사실 여기서 다 준비를 해주시니까 그게 너무 감사해요.
그렇죠. 예. 네네네. 아니, 그러더라도, 이제 여기서 그거죠.
응.
이렇게, 아무리 우리가 제공을 그렇게 해줘도, 또 안 드시는 분 안 드셔.
네. 아, 맞아요.
어?
그건 뭐 본인들의 선택이라.
제가 옛날에 그, 기억나는 분이 한 분 있는데, 그분은 원발이 간암으로 오신 분이야.
음,
근데 어떻게 식탐이 많은지, <laughs> 맨날 고기만 드시고, <laughs> 어?
음,
기름진 것만 드신단 말이죠. 그러다가 조금만 그 자기 입맛에 뭐가 안 맞고 식단이 불만스러우면 바로 원장실에 찾아와가지고 컴플레인 하시는 거야.
음,
근데 그런 분들 결국 6개월밖에 못 사시고 그러시잖아요. 근데 참 우리 여기 계신 네 분은 그런 면에서는 모범적이고 또 모범적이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거잖아요. 예. 우리가 옛날에 보통 우리가 사기암이라 그러면 보통 뭐 6개월밖에 못 살고 뭐, 그 다음에 뭐 어쨌든 힘들고 뭐 이런 건데 정말 우리가 여기 네 분을 보면 뭐 사기암도 별거 아니다.
네.
어? 보통 별거 아니고
집에 있었으면 우울증 와서 죽었을 것 같아.
우울증도 그렇고 그렇죠.
그리고 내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챙겨 먹지를 못해.
응,
그래.
예를
챙겨 먹지도 못하시고.
여기서 챙겨 먹지 못하지.
들어서 우리가 남자라면 부인이 이렇게 챙겨주잖아요.
음,
그치.
근데 남자들은 할 줄 아는 사람이 없잖아요.
음,
음,
그리고 그러니까 내가 귀찮아서도 못 먹고 힘들어서도 이제 못 먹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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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더군다나 줘도 못 먹는데 내가 장을 봐서 또 해야 되잖아. 그리고 머리가 하나도 없단 말이야. 다 빠지고 그리고 나간다는 것도 정말 얼마나 그게 참, 힘들어요.
음, 그렇죠. 그것도 정서적으로 힘들고. 그래서,
네, 근데
그렇지, 이런 데 있으니까.
예,
여기 오니까 다 머리가 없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냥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이 병원을 만든 초창기 때, 그 환우분들이 좋아했던 게 뭐냐 그러면, 다른 병원에서는 다른 질환 환자들하고 섞여져 있잖아요.
음,
근데 암 환자들은 특징적으로 머리나 이런 게 대한 컴플렉스가 있으니까 심리적으로 엄청나게 위축이 된단 말이죠.
네,
근데 여기 오니까 전부 다 똑같은 사람이고 내가 이렇게 해도 뭐 어떤 머리 이런 거에 대한 어떤 그 부끄러움이 없으니까 그래서 아마 저 서로 이해도 잘 되고 정서적으로도 또 위로가 많이 됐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렇죠.
나만 그런 게 아니고.
그렇죠.
그 사람도 빡빡이고 나도 빡빡이고.
그러니까 뭐 내가 모자를 벗고 있어도 전혀 부끄러움이 아니고 그렇죠.
네, 모자 벗고 식당을 가고.
그런 거는 아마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심리적인 게 되게
그래서 제가 이제 요즘은 이제 어떤 생각을 하냐면 실질적으로 거기 네 분들은 정말 어떤 절실하잖아요. 어? 절실하고 그 다음에 또 1, 2년이 아니라 5, 6년 동안 이렇게 투병을 한다는 게 쉽지가 않거든. 그렇잖아요?
네.
뭐 경제적인 면도 그렇고 뭐 어떤 가족 관계도 그렇고 그렇단 말이죠. 그런데 이제 국가에서는 이런 심정도 모르고 자꾸 뭔가를 제약하려고 그래요. 어? 그 다음에 또 이제 또 우리가 실손보험이라고 그래서 보험회사에서 엄청난 도움을 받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좀 투병을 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시잖아요. 근데 또 이제 그런 사람들 입장에서도 또 이렇게 애로사항이 있지만, 근데 좀 국가에서 좀 어떤 크게 보고, 어? 정말 앞으로는 정말 더 좋은 약도 나오고, 그 다음에 이런 사기 환자들도 더 장기적으로 오래 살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될 거란 말이죠. 그러면 그런 분들을 좀 배려하는 어떤 정책이 좀 더 나와야 되는데, 그렇잖아요? 예. 그래서 아까 그 이구동성을 하는 게 내가 정말 집에서 요양했으면 이런 결과를 맺었겠냐, 그런 건 다 공감하시는 거잖아요.
네.
예. 그래서 국가에서도 또 정책을 하시는 분들이 이런 방송을 보시면 또 그런 걸 좀 감안해서 정책을 좀 배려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지금 그 암을 진단받고, 정말 그 황망하게, 그 두려움과, 그 다음에 우울감과 이런 게에서 겪고 있는 분들이 정말 여기서 이분들이 자기들이 열심히, 본인 스스로 열심히만 하면 뭐 사기암도, 뭐 아까 신장암, 난소암, 대장암, 뭐 또 별 두 개 있는 <laughs> 대장암, 폐암 이런 분들도 뭐 5, 6년, 내가 볼 때 앞으로 10년 후에도 우리가 또 이런 기회를 한번 가졌으면 좋겠어요.
저도 폐암인데 5년 넘었어요.
응?
폐암도 5년 넘었어요.
5년, 아, 5년 넘으셨어요?
네네.
네, 그렇죠. 그래서 내가 볼 때는 어떤 우리가 10년 후에 또 한번 이런 기회를 가질 수 있게 서로 뭐 노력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네. 네.
예, 예. 오늘 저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